믿음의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11과 넷째 날 말씀, 예수님의 포도원의 비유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33절로 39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산을로 두르고 거기 짚자는 구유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실과 때가 가까움에 그 실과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저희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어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였느니라. 전 시간에 우리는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포도원에 대한 노래를 통해 포도원에서 좋은 포도가 맺히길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귀한 백성들로 하여금 귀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하여 보호하시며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포도원 주인의 비유는 더 나아가 포도원을 위하는 포도원 주인의 성품과 행동에 대해 추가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것은 비유에서 말하는 주인의 성품과 행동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무엇이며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내고 계시는 것인지 잠시 비유의 내용을 살펴보시면, 어느 날 포도원의 주인이 자신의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포도원의 소출을 거두기 위해 주인은 그의 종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보낸 종들을 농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이 그 소출을 차지하기 위해 종들을 때리고 죽이는 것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화가 난 주인이 농부들을 포도원에서 쫓아낸다든지 이 문제를 두고 처벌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은 군대나 그 일의 책임을 물을 누군가를 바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37절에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버리지 않고 자신의 아들을 보내어 무너져가는 관계를 회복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악할 대로 악해진 그 농부들은 어떻게 하지요? 주인의 아들이 오자 38절로 39절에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유 속 주인이 무엇을 더 할 수 있었을까요? 농부들의 만행과 그들의 악한 행동들에 대해 주인이 한 것이라고는 끊임없이 종들을 보내고 그들을 향한 주인의 마음, 곧 그들이 지은 죄를 용서하고 관계를 회복하고자 자신의 귀한 아들을 보냈던 그 사랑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주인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아들마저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당신의 공의와 완전한 사랑을 조금도 타협하지 않으시면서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악을 줄이고 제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이 우주적 대쟁투 가운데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지만 그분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큰 고통을 겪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4절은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은 본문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처럼 자꾸만 죄의 모든 원인을 하나님에게서 찾고 사단의 기만 아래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과 구원의 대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오늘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간절히 바라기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자신을 주시고 죽으심으로 드러내신 하나님의 공의와 완전한 사랑을 깨닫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비유 속 악한 종도 끝까지 용서하며 사랑으로 품으려 했던 주인과 같이 우리를 향해 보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더욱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포도원의 비유 속 하나님의 성품과 행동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생일을 맞으신 박지혜 집사님 그리고 최현우 청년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너무도 사랑하여 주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포도원 주인의 비유를 통해 무엇을 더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수고와 보호 아래 우리와 함께 하셨을 뿐 아니라 악한 농부들과 같이 죄로 인해 어리석은 선택과 행동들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불평할 때에도 주님께서는 끝까지 은혜 가운데 용서하시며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희생과 그 다음 없는 사랑 아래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더욱 아름다운 열매 맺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기는 오늘 생일을 맞으신 박지혜 집사님과 최연우 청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쁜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복이 넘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더욱 모본이 되며 사랑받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헌신하고 귀히 쓰임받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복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